수호물은 저만 쳐야죠. 수호물은 제가 칠게요. 사냥 개편하다. 와, 미쳤다. 잠깐만. 미쳤는데? 진짜로? 다시 해볼게요. <laughs> 라시아 7시간에 치니까 두 방만 써도 되는데. 예상한 거는 맞았네. 여러분들이 예상한 게. 지국천왕이 범위가 살짝 애매하거든? 근데 내공으로 뭘 이렇게 좀 뭉치니까 지국천왕이 그 애매한 범위가 확실히 커버가 되네. 내공으로. 지렸다 진짜. 개 좋다 씨. 개 돌았어 그냥. 특히 이거 봐라. 범위 그냥 다 들어오지. 스턴먹에서. 와, 와, 나 소름 돋네. 와, 야, 진짜 존나 좋다. 내공이가 커버해주겠지. 여러분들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스칸다의 벽은 이런 건 있겠다. 스칸다가 검륜 겹치는 게 좀, 와, 와, 괜찮으니까. 와, 검륜 안 쓰는 거 봐라. 와, 와, 나 진짜 소름 돋네. 진짜 미쳤다. 와. 낙내공 줄릴 시간에 때려잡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. 그것도 있어요. 그것도 맞아요. 예. 그러니까 컨트롤을 잘하면 되겠지, 여러분들이. 제가 지국 컨트롤 잘 못해서.
와. 잠깐만, 맨 처음에 오케이, 예약은 다 걸었어. 자, 내공만 지금 오질나게 쓰고 있어요. 어때요? 와, 너무 편한데? 와, 손 개편한데? 지금 예약 시간 걸고 강내공 막 난사했는데, 이게 만약에 좀, 이거 만약에 좀 숙련 되신 분들이 하시면 완전 좋겠는데? 광목을 중앙에 가세요? 와, 야, 진짜 개 좋아. 아, 애플이 연타면 내공도 시킨, 스킬 내공 스킬도 씹힌다고요? 와, 근데 진짜 존나 좋다, 진짜. 와. 이런 거는 좀 차이가 있어요. 이런 거는 청룡구 안 터지기 때문에. 이런 거는 좀 차이가 있다. 이런 거는 뇌전주 있었잖아? 진짜 개빠르게 잡죠. 이런 거는 청룡구 안 터져서, 초반에 바로 안 터져서. 이런 거는, 이런 판은 뇌전주가 엄청 이제 되게 좋은데. 이런 거 봐봐. 방금 같은 경우는 엄청 이제 효율이 좋죠. 광목천 앞으로 나가서 또 한번 터뜨려주고. 이런 건 개꿀이죠. 이런 거. 청룡구 안 터지는데. 예, 이런 거. 이런 거는 개꿀이지. 청룡구가 없으면. 이런 거는 개꿀이지. 뇌전주 터뜨려서 뭉쳐주고. 와, 개편하다, 근데, 진짜로.